이 나무가 식재 사연, 사연 된 거나 말이지, 그죠?
음. 이게 나무가 묘목이 좋은 거 안 좋은 거 이래가지고 좀 큰 거 있고 작은 거 있고 이런 거 이런
어. 어. 근데 이, 이런 거는 사비를 뭐래, 이거요?
그, 그 사비 사비 감홍은 이 정도면 깨끗한 거.
어허, 원래 깨끗한 편이다, 이 정도면은. 이거 뭐, 어, 꽤 많이 사는데, 이, 이, 이게 한 나무 아니야.
다른 사람들 놀라는데 뭐. 그러니까
그게 다 축이니까. 야, 이게 몇, 몇 축이로? 하나, 둘, 셋, 넷. 아이고, 이것도 키우네.
봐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한 개.
다섯, 여섯. <laughs> 열한 축에서 한마디로 얘기하면,
이게 나무 좋은 게 열한 개. 좀 비리한 거는 뭐 일곱, 여덟 개.
이야, 열한 개 축을 올리게 되면은 몇 개 정도 달아요? 보통.
달린 거 봐요. 몇 개, 한 백 개 안 되나?
백 개 정도 되겠지. 근데 백 개 되는데, 이런 거는 크면은 솎아내야 되는 거야, 이거 막 대에 보면은.
그, 그래야 되는데, 이게 또 너무 적게 달아보면 나무가 크면 안 되거든.
어.
골강지가 없잖아, 이거는.
아, 그렇지, 그렇지.
아예 나무를 안 키우는 거야.
세력이 너무 좋으면은, 이,
그러니까 이 전부 다 사과로 다가 나무 키우는데 안 가고.
음,
그렇게 나무가 적어, 잎이 적어도 사과 굵, 굵겠지.
아하, 그럴까. 달아줘야 한다.
음.
아, 야,
일반 우리 저런 거는 뭐 비료 주고 하면 나무 크는데 한 반은 가고, 사과 크는데 좀 가고, 갈라 먹잖아.
어, 그렇지.
이거는 그런 거.
근데, 여, 여기는 풀을 안 깎, 중간에 풀을 안 깎고, 요, 요 밑에만 풀을 깎았어요. 이유가 뭔데요?
요 약치고, 요는 비기가 나쁘잖아. 요는 기계로 비우면 되니까.
아하, 중간에 기계를 비우면, 응, 응,
이게 다 죽이 뿌면은 가뭄 탄다고, 요새 같은 거.
응. 아하,
원래는 나무 밑에 풀 키워주면 좋아요. 가뭄 덜 타.
음, 음, 음.
요즘같이 가뭄 때는.
야, 원래, 오늘, 오늘 농사 괜찮은데, 지금 너무.
아직까지는. <laughs>
감홍이 진도 괜찮아요. 많이 달리고.
감홍이 이렇게 깨끗한 건 처음, 이, 이, 다른, 다른 데 사람들 와보고 놀래는데, 이 감홍 맞아요.
그래, 오.
이래. <laughs>
어이구야, 농사 진짜.
지, 지가 알아서 달리는데. 뭐. <laughs>
이, 이, 이런 건, 이런 건, 예, 따줘야 된다.
어, 요런, 요런 건 지금 따요.
이거, 이, 이런 거는, 어, 어, 어.
계속 밑에 막 따내잖아.
맞아. 따, 따내야 돼, 맞아.
음, 떨어지는 건 지금 따내. 그러고 혹시 막 터진 것도 있거든.
오호. 야, 농사 잘 지으셨네. 참나.
그, 이리, 나는 누가 새로 한다 그러면 이래 하라고 해. 적극 추천.
오.
이래 없는데 뭐, 일할 게 없잖아.
음. 이 폭은 얼마 된대요, 이 폭은?
삼, 일 점 육.
나무와 나무 사이. 일 점 육 미터라 이게요?
아니, 이거, 이거 삼 점 이, 삼 점 이.
아이, 그만. 아, 나무와 일 점 육. 이 폭은 삼 점 이.
여백 이 점 오까지 땡겨.
어,
이거는 그늘이 없잖아.
그렇지.
이 겹쳐지는 게 없고 전 평면이라 가지고 다 보이잖아.
음, 야.
이 깔은 잘 되겠다.
그렇지, 뭐, 해를 계속 보이는 뭐.
예.
뒤지도 않아, 이건 또. 어릴 때부터 계속 노출돼가지고.
그, 이래 되면은, 맹, 여기는 잎이 덮이면 색이 안 날까? 이러면 따줘야 될까? 잎청소 해줘야 될까? 잎청소는.
아니, 그러니까 요런 것만, 요런 것만 걸리는 것만 딱 띄주면 돼.
아, 안, 안 돌, 맹 돌려줘야 될까요?
아니, 돌리는 거는, 요, 요 떨어진 거는 괜찮은데, 붙은 거, 요래 붙었는 거는 돌려줘야지.
아, 아, 이야, 참, 농사, 농사 못 지겠네.
안 돌려줘도 뭐,
아, 이거 언제, 언제 이리 짓노?
편하게 지어야지, 뭐. 일이 없어야 돼.
여기는 높이, 높이 사다리 탈 일도 별로 없겠다. 올라가기 별로 없네, 위로 올라가는 사과가.
음, 그래도 많이 달라면 뭐, 달아야지 뭐.
그런데 저런 일자로 뻗는 게 놔둬야 돼? 어떻게 돼? 일자로 쭉쭉 뻗어 올린 거는 안 잘라도 놔둬야 돼? 계속 자라게.
그거는 나무 봐가면서, 나무 수세 봐가면서,
어, 어, 수세 보면서 잘라, 잘라주기도 하고, 올려주기도 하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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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
저기 더 올라가면 잘라야지, 뭐, 자꾸 올라가면 뭐 이러.
그렇지, 그렇지.
약이 안 올라가면.
이야, 대단하다. 그래, 이래 하면은 한 십 년 하면 또 갱신해야 되는 거 아니라, 나무.
뭐, 그렇, 뭐, 아직까지 십 년은 안 돼봤으니 모르지. 근데 이게 조금 짧긴 짧다고 봐야 돼.
어, 수명이.
왜냐면 일찍 달, 일찍 달기 때문에 나무가 빨리 늙는다고 봐야 돼.
음, 아이고.
근데 뭐 빨리 빼먹으면 맨 그게 그거지 뭐. 유세.